그리고 지금 네라짐 선수는 아무 말 없이 다 가버렸어. 이거 쪽팔려서 나갔습니다. 와.
정답.
그리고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네라짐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자가나타, 제가 항상 그 자가나타는 저는 프로토스가 테프전 프로토스가 좋지 않나 했는데 그 제가 종족 배틀 진행했을 때 프로토스들이 자가나타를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맵의 그 가운데 보시면은 자기장 가속기가 있고 또 맵이 이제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넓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테란들이 또 의료선 돌리기가 좀 용이하고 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테란 이제 토스 입장에서는 또 아무래도 거리가 좀 되다 보니까 좀 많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런 걸 좀 어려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은 테란들이 그래도 조금 더 까다로워할 수 있어서 저는 이 맵은 솔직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렇죠. 네네. 아, 이제 솔직히 좀 해볼 만하다. 자, 그 와중에 지금 그 두 선수가 막 서로 전진한다 그러다가 일단은 그 극단적인 전진은 아직까지 없었다고 하는 순간 바로 전진 군수공장입니다. <laughs>
그쵸. 이게 지금 선가스 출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수공장을 뛰어서 만약에 이제 본진 쪽에 숨긴다 하면은 지뢰까지도 또 가능하게 되고, 만약에 이쪽에다가 우주공항을 설치해서 염차 드랍 혹은 지뢰 드랍을 좀 더 빠르게 강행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좀 의식을 해야 돼요.
자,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강한 전진인데, 근데 문제는 이거 결국은 하이 리스크지 않습니까? 군수공장을 만약에 이제 걸리게 되면은 이거는 뛰어서 <laughs> 오기에도 조금
그쵸. 그리고 지금 네라짐 선수가 굉장히 꼼꼼했던 게 상대가 마당을 짓지 않는 거를 일꾼을 끝까지 넣어주면서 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거는 염차를 뽑고 있는데 지금 실수로 보호구도 늦춰져서 조금 꼬이고 있는 모기퇴치 선수고요.
아우. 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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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아, 걸렸어요.
아, 재밌다. 나왔다. 재밌다.
<laughs> 자, 쌍욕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생더블 조합.
아, 이거는 한숨 나올 수밖에 없죠. 서러워서 못 살겠다고.
<laughs> 자, 자, 이것도 나름의 GG죠. GG. <laughs> 자, 이렇게 떠든 사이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시오시 성공해서.
먼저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쉐이드 5시에 위치한 초록색 프로토스 네라짐 선수입니다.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모기퇴치 선수입니다.
일단 아무래도 이제 네라짐 선수가 조금 더 MMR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높고, 또 아무래도 이제 이 맵 라이트 세이즈 자체도 토스가 좋아하는 맵이기 때문에 조금 안정지향적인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네, 네. 자, 그리고 지금 병영이 올라가니까 채팅창 민심이 지금 나락이 갔어요. 나락 갔어요. 병영진네 개추하다래. <laughs> 아, 왜.
<laughs>
<clears throat> 근데 입구, 막고 아예 막아버렸어요. 보급고로.
자, 또다시 심리전 걸고 있는 모기 선수입니다.
자, 그 와중에 막고 트리플까지 그냥 올려버리면 인정해주겠다 그러는데, 역시 이래서 사람이 함부로 입을 털면 안 된다. 이게 업보가 좀 길게 쌓이고 있습니다.
그쵸.
<laughs>
이걸 나갑니다. 일단은 테란도 나가는데, 자, 이걸 보게 되면은 전진을 조금 배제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 이거는 단순 정찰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토스가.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일단 입구를 막은 걸 <clears throat> 봤으면은 또 이제 좀 신경을 쓰지 않을까요?
이번에 왜 노서치야 디질레라고 하는데 지금 정찰을 왔다 간 네라짐 선수인데 지금 정찰 왔다 간 걸 못 봤나 봅니다.
네, 그거를 못 봤어요.
<laughs>
아니, 이걸 못 볼 수가 있어. 어떻게 이걸 못 봤지?
자, SCV는 봤는데 본인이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이거 엄청난 피지컬? <laughs> 일꾼을, 그러니까 이게 무능한 지휘관의 문제죠. 분명히 보고를 했는데 그걸 개무시를 하다가 <laughs> 그거
그쵸. 이게 지휘관이 좀 어리석으면, 트리플 갑니다. 원병 트리플. 이거 좀. 자,
원병의 트리플. 아, 이거 이러면 민심 회복할 수 있죠. 아, 오케이.
그쵸.
야, 이 생더블저에 의해서 트리플저가 됐습니다. 일꾼 끊어냈고요.
자, 묶고 트리플로 갑니다.
그리고 그래도 일단 벙커는 짓네요. 그래도 이제 아예 배제는 하지 않겠다. 완전 배제까지는.
자, 일단 그래도 지금 성공한 작전인 게 일단 토스가 심리전에서 먹혔어요. 지금 방금 전에 이 벙커를 확인하지 못해서 일꾼 동반해서 해병 러쉬 하는 줄 알고 지금 배터리 2개 받고 있거든요, 토스.
아, 이러면은 진짜 너무 말렸는데요.
그쵸. 그러면서 선 황혼이 아닌 선 로공을 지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수비적인 빌드. 지금 3개까지 올라가고 있는 배터리.
아, 지금 아니 우주방어. 아, 지금 이거 기적의 3배터리. 이거 두 개 더 지으면은 <laughs> 기적의 5MB, 기적의 5배터리 가능한데
그쵸. 지금이라도 배터리 취소해야 되는데, 자, 일단 너무 가난하게 출발하고 있는 프로토스입니다. 벙커 뭐냐고 하는데 지금 말렸어요.
지금 이해를 못하죠. 분명히 상대방이 러쉬 올 것 같았는데 일단 하나 취소하긴 했어요, 배터리.
그쵸. 자, 이렇게 되면 그쵸. 어쩔 수 없이 로봇공학 지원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러면 운영을 가져와야 되는데, 일단은 완벽하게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심리전에서 상당한 이득을 보고 있는 모기퇴치 선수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역시 모기퇴치 선수 일반적인 그 이상한 전진 같은 거니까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묻지마 트리플, 묻지마 생더블 이런 거 하니까 민심도 회복되고 심리전에서 이겼어요.
그쵸. 만약에 이렇게 해갖고 잡아낸다면은 민심 바로 회복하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이 티어에서의 변수가 순간 멈춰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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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풍. 아, 자, 용 나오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있다. <laughs> 자, 이러면서 옵저버 넣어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거 사령부만 있는 게 아니라 트리플까지 있거든요. 들어가서 보면은 그냥 아예 뒤돌려차기 맞은 기분일 겁니다.
예. 아예, 못 보는 게 나을 텐데 봤어요. 트리플까지 그냥 다 지어진 거 봤어요. 아. 그 와중에 취소를 했나요?
자, 이거 이러면서 분열기 드랍 가고 있는 네라짐 선수거든요. 그러면 이 분열기에 혼을 담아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말 그대로 혼을 담아야 돼요. 지금 토스 배터리 두 개에다가 하나는 짓다 취소했고 트리플도 아직 없어요. 짓고 있지도 않고 너무 불리한데요.
자, 일단은 이거 토스가 초반에 이 배터리 두 개가 지금 마당에 보이는 것처럼 이 상황을 설명해주죠.
<laughs> 자, 그렇습니다.
이거 추적자도 나와 있는 거 끊기고 이렇게 되면 정면에 다시 한번 압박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일단은 혼을 신고 있는 분광기가 떠납니다. 자, 분열기가 멀리서,
아, 근데 진짜 자, 이거 반응, 아, 못하죠?
아!
아, 터졌어요. <laughs> 빵! <laughs> 아니, 이거 어디서 본 장면 같은데, 아, 근데 예, 이제는 뭐 끝났으니까 이제 그 진이호 선수도 한번 그렇게 터졌었죠. 정족 배틀 할 때.
그쵸, 이 분열기가 <laughs> 좀 재미 봤어요.
예. 예.
일단 나와 있는 병력들을 다 잡아냈죠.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서 그래도 아직까지도 인구수가 20이 앞서 있어. 이것이 바로 묻지마 트리플의 힘인가요? 자, 근데 일꾼, 아, 일꾼,
마당에 있는, 지게 로봇도 다 날라갔어.
아니, 지금 제일 문제가 일꾼보다도 지게 로봇이 너무 많이 터졌어요. 아니, 이거 저게. <laughs> 제가 안 그래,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아무리 자원을 잘 먹어도 기본기가 안 되면은 결국은 변수가 있지 않겠냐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지금 분열기 16킬인데 이거 지게로봇 포함 안 된 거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이거
또 해서 두 기 더 잡히고 있고,
이러면서 거신도 모아준다면은 토스 입장에선 굉장히 안정적으로 후반 넘어갈 수 있고, 이미 셋이 이제 완성됐고요.
자, 역시 트리플보다도 중요한 것은 기본기였습니다. 야, 다시 한번, 이거 또 반응 못하면, 아! 아!
아, 이거 못 볼 것 같은데요? 아, 오, 그래도.
아! 나 또 터졌어요. 그래도 좀 태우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터졌어요. 아니, 지금 분열기 몇 키?
자, 이렇게
아니, 분열기가.
분열기가 거의 사령부 3개어치를 했거든요. 지금 이득 보면 엄청나게 많이 걷어갑니다.
자, 지금 이거 사령부 하나 더 있었어도 이거는 안 됩니다.
아, 이거 오, 그래도 살려갑니다.
이거는 반응했어. 와씨, 나는 반응한 게 더 대단한 것 같아.
자, 근데 이게 지금 반응이 거의 소 잃고 외양간 고치거든요. 지금 소가 3마리 탈출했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빠른 반응이라기보다 PTSD에 가까운 이제 반사에 더 가깝죠. <laughs>
그쵸. 이거는 이제 거의 PTSD가 와가지고, 자, 이거 정신병원 갈 수 있어요. 한 대 더 맞으면은 진짜 진짜 갈 수 있어요.
아, 저 잠시만 그 디스코드 그거 디스코드 그거 위에 표시 때문에 그 보기 싫다고 제가 다음에 이 경기 끝나고 제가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청자 일단 이 경기 끝나고 없애드리도록 하고,
자, 이거 정면병력 나와 있거든요. 이거 한번 분열기 대박 나고 들어가면 절대 못 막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빠!
아, 의료선 없을 때! 아,
소소하 지금
지금 네라짐의 볼링 교실 열려 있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름 병력 지금 보시면은 지금 테란만 1875 미네랄 지금, 아니 사령부를 지금 거의 <laughs> 4개 넘게 내줬어요 지금. 아니 이게 뭐죠?
자, 그래도 이게 지금 토스가 일꾼을 안 찍고 오는 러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거의 조성주 선수 빙의하는 컨트롤로 막아내고 역공을 해서 이득을 좀 본다면 또 모르는데, 자, 과연 모기퇴치 선수가 그 정도의 역량을 갖고 있냐? 지금 시험대에 올라왔습니다. 다시 한번 분열기 들어갑니다. 32kill 분열기.
빠! 37kill!
이거 이제 못 막아요.
37. 자, 해방선 4개인데 해방선 모두 일단 죽음의 벤다이어그램! 역시 해방선 4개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쉽게 들어가기 어렵죠.
그쵸. 지금 의료선 아닌 해방선 뽑은 판단이 의외로 지금 플러스 요인이 됐습니다.
자, 의외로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 분열기! 아!
아, 분열기.
분열기 46kill하고 떠났습니다. 야, 50kill은 안타깝게 못 채웠지만, 자, 할 일 다 했는데, 아, 근데 문제는 지금 교전에서 테란이 지금 이득 본 것 같은데요?
그쵸. 지금 아직 전멸 출처자가 되어 있지 않고 일군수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토스가 63기로 오히려 적어요. 지금 부랴부랴 멀티 2개 늘리고 있는데, 자, 지금 테란도 만약에 여기서 4베이스가 완성이 되어 있었다면 정말 좋은 그림이긴 할 텐데, 지금 미네랄 800까지 남는 그 돈으로 사령부 한동 지어주면서 병력 짜내면서 좀 견제를 나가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테란이 또 업그레이드가 1, 2업에서 일단 멈췄습니다.
그쵸. 이러면서 폭풍까지 찍고 있는 욕심쟁이 토스입니다. 자, 해방선 계속 찍어주고 있는 테란.
자, 그리고 광전사 집어넣습니다. 분광기 들어갔어요.
정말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는데 지금 테란 이 공격도 세요. 해방선만 정말 포지션 잘 잡으면 셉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해방선 이제 5개이기 때문에 5개도 아니에요.
8기.
해방선 8개. 와, 이거는 이거 안 돼. 오.
자, 농민봉기까지 데리고 왔거든요.
자, 토스는 이거 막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막기 어려워 보이는데. 와.
원다이, 벤다이그램 안에 싸우면 안 됩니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자, 본진 장악 들어가야죠. 이거 엘리전 구도입니다. 엘리전 구도.
자, 지금 테란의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이게 벤 다이어그램 속으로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건 말씀하신 대로 자살행위에 가깝죠.
그쵸. 지금 잘 먹고 간다 했었는데 잘 먹고.
아, 자, 근데 분열기 교전.
아, 그래도. 아, 근데 이거는 테란이 이길 것 같은데요.
아, 이 싸움 버텨냈어요. 테란이 지금 해방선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아, 이러면 못 들어가요. 여기는
그쵸, 지금
저기 들어가면 죽음이에요. 와, 해방선. 해방선이 이렇게까지 셌었나?
자, 이거 토스도 병력 갈무리 잘해야 됩니다. 막으면 이깁니다.
자, 지금 계속 빨려 들어가고 있죠.
자, 테란은 이번에 그냥 아예 본진까지 들어가면서 본진 관문들을 장악해주면 좋을 텐데 여기서 무리하면은
자, 일단 근데 해방선도 많이 줄었고, 이거 어영부영 가면은 결국 아직까지 본진에 완전히 장악당하지 않은 프로토스가 이기는 그림 아닌가요?
그쵸, 지금 관문을 차라리 본진 가서 장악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생산을 아예 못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그냥 병력수로 그냥 벤 다이어그램 안에서 싸워도 이거 될 정도로, 아, 이거 그런데 근데 그만 또 추적자가 또 녹았어요. 아, 바이킹 내려왔고 돌격 모드.
자, 일단 지상이든 공중이든 지상이든 공중이든
근데 배터리, 슈퍼 배터리는 아니긴 했지만, 아, 이거 막히면,
아, 그래도 지금 이게 오는 게 병력이 아니라 일꾼이거든요.
아, 얘네들.
아, 이거 힘 많이 빠지는 테란. 지금 토스 보시면은 멀티가 어쨌든 돌아갑니다. 한시 지역과 이 약간 스페어로 지어둔 이쪽 지역이 이제 돌아가거든요.
자, 그리고 사실은 정말 자원 손해만 보자면은 지금 앞마당만 날랐는데 앞마당은 거의 다 팠거든요.
자, 그쵸. 이거 지금 방금 전에 그 농민봉기 오지 말고 일을 계속하면서 생산을 했더라면은 한 번 더 생산 타이밍 때 밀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고, 아까 그때 해방선 있었을 때 차라리 본진을 장악했으면은 토스가 할 게 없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민중을 학사시키는, 아, 독재 정권의 말로입니다. 아, 일 잘하는 민초들 잘하게 냅두지 왜 굳이 전투에 투입시켜가지고 일을 이렇게 만드나요?
그쵸. 이게 조선시대가 아니거든요.
아.
이 농민봉기가 통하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금 채팅창에선 triple 트리플 갈통 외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생더블저에 이어서 트리플 좌가 되기 직전입니다. <laughs>
잘 먹고 잘 사는 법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은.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지금 아까 전에 트리플을 먼저 지으면서 부유했던 모기퇴치 선수가 이제 슬슬 슬슬 가난해질 때가 왔어요. 지금 마당과 세 번째 트리플에 미네랄 떨어지는 거 보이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 일꾼도 부족한데 자원도 부족하고,
자, 지금 또 중요한 게 이 본진에 있는 사령부는 또 어디다 갖다가 매매했나요? 지금 급하다고 부동산 아마 판매한 것 같은데, 자, 본진에.
그거 급매가 아니라 강매당했습니다.
<coughs>
이거 사채꾼이 이거 지금 그거 집문서 가져갔어요. <laughs> 예,
이게 경매에 넘어갔군요. 이게 급하다고 경매까지.
경매 넘어가가지고 이거는 본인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좀 약간 참작의 여지가 있어요. 또 지금 또 치즈 갈기는데 이거 사실상 마지막 러시죠. 그냥. <laughs>
저 이거 분열기가 왠지 한번 일 해줄 것 같아요. 분열기가 구체 한번 쌓았고 엔딩 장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지금 폭풍도 돼 있을 텐데,
분열기, 그래도 잘못 싸우긴 했어요.
아, 폭풍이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일단 한 턴 잘 싸우긴 했어요. 오, 테란? 진짜 마지막.
자, 지금 인구 차이는 일꾼 차이입니다. 이거 정말 센 타이밍. 이거 못 막나요, 설마?
지금 부대 보급수 차이. 아! 부대 보급수 차이가 거의 3배 가까이 났었어. 발을 못 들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보이시는 진영. 자, 이제 생더블저가 아닙니다. 트리플저가 된 빨간색 테란 모기퇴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네라짐 선수입니다. 그리고 혹시 저 디스코드 화면 내리면은 저거 뜨는 거 있잖아요. 왼쪽 위에. 그 혹시 어떻게 끄는지 아시나요?
예. 네네, 이거 디스코드 가셔가지고 이거 잠시만 제가 확인 한번 더 해드릴게요.
네네.
사용자 설정 왼쪽 밑에 톱니바퀴 있잖아요.
네네.
잠시만요. 제가 이거 정확하게 디스코드 켜주고 여기 들어가셔서 오버레이 들어가셔서
껐습니다. 껐습니다.
네네네.
자, 껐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편안하십니까? 자, 껐습니다.
자, 이게 사람이 아무래도 하나의 시선이 집중이 되면은 그것만 보게 되거든요. 아마 그런 현상인 거 저도 이해가 다 갑니다.
자, 일단은 움직임이 또 예사롭지가 않은데,
다시 한번 입구 막아줄 것 같은데 이번엔 입구 막고 진짜 뭔가 할 것 같은데 정찰을 일단 나와요.
근데 지금 일꾼 동선이 겹치는 동선, 아, 피해갑니다. 일단은 피해가요.
자, 이거 피해가면 오히려 와, 여기 진짜 이쪽 구석탱이 7시 구석탱이
자, 이거는 절대 안 들키겠다는 의지죠.
저 여기다가 짓는 선수는 거의 없어요. 일단 군수공장.
자, 1경기 때 한번 자기가 실패했으니까 설마 또 그걸 예상하겠냐 그런 마인드죠.
그쵸. 1경기 때 내가 또 이렇게 하고서 트리플을 먹었으니까 나 이번에도 또 뭔가 부유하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심리전을 걸어주고 이거 투병영 올려주면서 이거 한번 전차 모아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맵은.
자, 그렇습니다. 진짜 모기퇴치 선수가 오늘 컨셉을 심리전으로 지금 거의 잘 잡아온 것 같아요.
그쵸? 이 본인의 아무래도 그런 특색, 그런 이미지들을 최대한 잘 살리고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투가스 올려주면서 바로 기술실.
그런데 일단은 배터리를 하나 짓긴 해요. 그래도 안전하게 가겠다는 마인드로 합니다.
그쵸, 이거 염차를 뽑는 거는 아마 염차 드랍까지 하면서 정면 한번 밀어보겠다라는 판단인 것 같은데, 자, 불곰과 아마 충격탄 업그레이드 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봅니다, 또 네라짐.
자, 근데 일단 기술실 달려있는 거를 너무 쉽게 보여줘가지고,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불불러시거든요.
저 이거 좀 세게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 이거 본진에도 배터리 하나 박아주면 좋아요. 네라짐 선수는.
자, 근데 아직까지 본진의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마 염차 드랍.
그런데 정찰 꼼꼼하게 합니다. 아, 이러면 이거 난리 났는데요. 아, 이거 봤어요. 아.
자, 그래도 일단 보긴 했어도 완성은 됐거든요.
자, 그래도 그렇죠.
첫 판보단 나아요.
그렇죠.
아, 근데 뛰어서 도망가는 거는 이거는 미래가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이 판단은? 뛰는 척하면서 다시 한번 심리전.
다시 왔나요?
다시 한번 심리전. 뛰어서 도망가는 척하면서 다시 내리기. 와! 오늘 심리전 미쳤어. 와, 진짜.
자, 이거 대지의 기운이 모기퇴치에게 오는 그림인 것 같은데도 보호구가 또 막히고. 자, 이런 좀 아리송한 경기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이거는 좀, 아, 그리고 좀 네라짐 선수가 좀 너무 좀 안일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이거 다시 한번 그래도 염차 3염차 드랍 가는데 일단 배터리를 본진 쪽에 잘 지워두고 정면 한번 나가려고 하는데 자극제입니다. 이거 정면을 만만하게 봤다가는 좀 큰일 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마당에 있는 보충소를 깨고 들어간다면 또 몰라요. 본진 쪽에 의료선 3염차 드랍 갑니다.
자, 일단 배터리가 있긴 한데, 자, 여기는 추적자가 있어서 충분히 막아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배터리까지 있어요.
자, 차라리 염차 지금 살려주는 게 나아요. 염차를 살리고 같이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아, 근데 염차를 여기 주면은 생각보다 재미 못 볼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말씀드린, 자, 탱크 바이킹에 지금 그냥 one base 올인하겠다는 건데, 지금 탱크를 뽑고 있어요.
그쵸, 이거 지금 한번 힘 쫙 꽉 줘서 끝내겠다는 마인드입니다. 이거 지금 갑니다.
자, 농민봉기! 또다시 농민봉기!
자, 지금 분광기부터 먼저 찍은 네라짐 선수인데, 자, 이거 한번 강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그리고 수정탑도 막혀가지고, 자, 이거 세게 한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너무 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근데 모기퇴치.
자, 그렇습니다. 지금 너무 지금 탱크 지금 해방선을 같이 가겠다는 것 같은데 이거 시간 주면 안 되거든요.
그쵸, 이거 쿨 타임 계속 돌아오면서 병력을 생산하고, 만약에 분열기나 거신까지 나오면은 또 힘들어질 수 있어요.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세긴 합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테크 유닛 없고 분광기 먼저 찍고 있어서 이거 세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거 마당에 있는 보충소 깨지면은 이거 불멸자만 제거하면은 이 경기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배터리 이제 추가하고 있긴 한데 이거 좀 무리죠.
자, 봤어요. 봤어요.
자, 슈퍼 배터리 가동합니다만 많아요.
아, 불멸자 없어졌어요, 불멸자!
불멸자 없어졌고 해방선 자리 잡았고 제제!
어? GG!
모기퇴치 선수 심리전으로 승리를 거둡니다.